지금 무조건 사야하는 다이소 꿀템 7가지 소개할게요. 내돈 내산으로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벽에 못질할 필요 없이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자석걸이 후크. 5개의 고리가 달려있어 자주 쓰는 물건들 보관하기 좋아요. 앞치마 걸어둘 곳 없어서 하부장 문에 걸어두고 있었는데 자석걸이 후크를 냉장고 옆 틈새 공간에 붙여 앞치마도 걸고 먼지 테이프까지 걸어두니까 너저분하게 있던 물건들 숨길 수 있어 주방이 한결 깔끔해졌어요. 전자레인지 옆에 붙여두고 냄비 장갑 걸어도 되고 저희 집 주방은 전자레인지가 개수대 바로 옆에 있어서 레인지 하단에 자석걸이 후크 붙여놓고 자주 사용하는 세척솔을 올려두었는데요. 물기도 잘 마르고 위생적이네요. 후드 아래에 붙여서 거꾸로 한번 사용해봤는데요. 요리할 때 필요한 조리도구를 잠시 걸어둘 수 있어서 편리하고 현관에 붙여놓고 구두주걱이나 우산 걸어놓아도 튼튼해요. 자석이 붙는 곳이라면 어디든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 짱 좋은 자석걸이 후크. 재고 있을 때 무조건 바로 담아보세요. 원래 사용하던 실리콘 냄비 받침이 있었는데 접히지도 않고 홈이 많이 파여 있어서 세척해도 얼룩이 남았던 적이 정말 많았어요. 다이소 갔다가 슬림한 디자인의 실리콘 접이식 냄비 받침 발견했네요. 안 쓸 땐 접어두고 필요할 때 착착 펼쳐주면 튼튼한 냄비 받침이 돼요. 두께감도 있고 펼쳤을 때 면적이 넓어서 큰 냄비도 올려놓을 수 있어요. 실리콘 재질로 고온의 내열 온도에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디에 두어도 거슬리지 않아요. 실리콘 접이식 냄비 받침으로 쓸 때는 넓게, 수납은 컴팩트하게 사용해보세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니까 창문 꼭꼭 닫고 커튼까지 닫게 되는데요. 커튼을 닫아도 틈새로 들어오는 외풍까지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럴 때 다이소 풍지판으로 해결해보세요. 강력한 접착력으로 창문 하단에 붙여주기만 하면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찬바람을 막을 수 있어요. 쉽고 간편하게 붙이기만 하면 되니 설치 방법도 정말 간단하고 풍지판 붙이면 창문 열고 닫기 불편할까봐 걱정했는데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히네요. 올겨울 창문 틈새로 들어오는 찬바람 접착식 풍지판으로 해결하고 따뜻하게 보내세요. 클래식하면서 따뜻한 꽈배기 디자인의 니트 장갑 혹시 써보셨나요? 정말 착한 가격에 깔끔한 아이보리 색감과 아기자기한 꼬임 패턴이 잘 어울리는 예쁜 장갑이에요. 엄지와 검지에 스마트폰 사용 가능한 장갑들 정말 많이 써봤는데 터치가 잘 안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꽈배기 니트 장갑은 디자인도 예쁘고 터치도 정말 잘 돼요. 따뜻한 기모 안감이 들어있어서 장갑 꼈을 때 정말 부드럽고 엄청 포근해요. 저는 해마다 연말이 되면 다이어리와 탁상용 달력을 무조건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베이직 세로형 탁상 달력 하나로 다이어리와 달력을 같이 써보려고 해요. 가로폭이 작은 세로형으로 공간 차지 않하고 좁은 공간에도 놓기 편리한 달력이에요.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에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양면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앞면은 일정이나 메모하기 좋아 다이어리처럼 사용할 수 있고 뒷면은 큰 숫자로 되어 있어 날짜 보기 정말 편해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다이소 탁상 달력으로 2025년 계획 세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리하면서 뒤집개나 국자 올려둘 곳 찾느라 어수선할 때가 정말 많았는데요. 다이소 실리콘 조리도구 받침 사용 후에 완전 달라졌어요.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 말랑말랑하고 정말 가벼워서 부담 없이 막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후에는 간편하게 세척해서 걸어두면 물기도 금방 말라서 바로바로 또 사용이 가능해요. 요리하다가 조리도구 놓기 애매할 때 실리콘 조리도구 받침으로 더욱 위생적이고 깔끔한 주방을 완성해보세요. 저는 겨울에 정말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도 수면 양말은 필수 아이템이에요. 목이 긴 수면 양말을 찾다가 다이소에서 귀여운 꽈배기 패턴이 포인트인 수면 양말을 발견했어요. 국내 생산으로 만들어져 더 안심되고 부드러우면서 짱짱한 원단으로 너무 두껍지 않고 압박감이 거의 없어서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조임 없이 정말 편해요. 길이감도 있어서 흘러내리지 않고 보온성 정말 좋아서 진짜 따뜻해요. 앞으로도 내돈내산 직접 써보고 좋았던 제품들과 유용한 꿀팁 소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